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나이 들어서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일까? 아마도 건강을 잃는 것, 혹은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 또는 경제적인 불안으로 인해 걱정이 많아지는 것일 수도 있겠죠. 이러한 두려움은 우리 모두가 피하고 싶은 것이지만 어느 날 문득 찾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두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준비하고 지켜야 할 열두 가지 핵심 요소를 알아두는 것이죠. 오늘 방송에서는 우리가 육십 대, 칠십 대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열두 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가장 기본이 되는 자기관리에서부터 타인과의 관계, 가족 간의 유대, 그리고 금전적 안정성까지 하나하나 짚어보며 여러분의 마음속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석가모니와 제자 사이에 오고 간 대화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느 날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석가모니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했죠. 그것은 건강과 마음의 평안이다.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인간은 무엇을 이루어도 만족할 수 없다. 이 짧은 대화 속에는 삶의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어도 건강을 잃거나 마음이 불안하다면 그 모든 것이 무의미해지는 순간이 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오늘의 주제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얻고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들려드릴 사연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몇 년 전 제가 알고 지내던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육십오 세에 은퇴하셨고 퇴직 후 처음에는 여유로운 삶을 즐기셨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친구와의 만남도 줄어들고 몸의 컨디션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셨다고 해요. 가끔 허리 통증이 심해져서 병원에 다니기 시작하셨고 더 이상 예전처럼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게 되자 점차 집에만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어느 날 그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젊을 때는 사람을 만나는 게 그렇게 중요할 줄 몰랐어. 그냥 일하고 바쁘게 살다 보면 자연스레 관계가 유지되는 줄 알았지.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내 건강만큼이나 중요한 일이더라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았습니다.
건강과 인간관계, 이 두 가지는 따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이라는 걸요. 몸이 아프면 사람을 만나기 어려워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마음이 외로워져서 건강도 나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건강을 잘 챙기고 계신가요? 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유지하고 계신가요? 이제 오늘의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우리가 육십 대, 칠십 대에 꼭 지켜야 할 열두 가지 핵심 요소, 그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첫 번째로 살펴볼 핵심 요소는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건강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자 또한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곤 합니다. 젊었을 땐 내가 이렇게까지 건강에 신경 써야 할 줄 몰랐어요. 사실 젊은 시절에는 건강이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은 점점 변화하고 그 변화를 외면하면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제가 알고 지내는 한 지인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육십이 세에 은퇴하신 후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것을 잠시 뒤로 미뤘습니다. 은퇴했으니 이제 좀 쉬어도 되겠지라는 마음이었죠. 처음에는 늦잠을 자고 가끔은 편한 음식을 먹으며 느긋한 시간을 즐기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체중이 조금씩 늘기 시작했고 예전에는 느껴본 적 없는 피로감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가벼운 산책 중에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며 쓰러지셨고 병원에 가서야 고혈압과 당뇨 초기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때부터 이분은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 작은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식단을 조금씩 조절하며 하루에 삼십 분씩 꾸준히 걷기 시작하셨죠. 그리고 몇 개월 후 몸이 점점 가벼워졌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나이 드는 게 두려웠는데 이제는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제 자신이 조금씩 자랑스럽게 느껴져요. 이처럼 건강관리의 시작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변화, 꾸준한 실천이 가장 중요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강은 모든 행복의 기초다. 그 기초가 없으면 다른 모든 것은 위태롭게 흔들린다. 그만큼 건강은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늦은 시간까지 티비를 시청하거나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을 줄이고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보다는 채소와 단백질, 그리고 적당한 탄수화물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짜거나 단 음식을 줄이는 것은 고혈압과 당뇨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꾸준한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힘들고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지만 꼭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만으로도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시 개선해야 할 부분은 없으신가요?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이 내일의 행복을 결정짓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건강한 몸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준다면 좋은 인간관계는 우리 마음을 지탱해주는 힘이 되죠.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서 인간관계가 점점 줄어드는 걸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은퇴 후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가 자연스레 멀어지고 가끔 연락하던 친구들도 각자의 생활에 바빠지면서 서서히 연락이 뜸해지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주변에 자신과 함께 시간을 나눌 사람이 적어졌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그냥 다들 바쁘니까 하고 체념해야 할까요? 아니면 스스로 먼저 손을 내밀어 관계를 다시 만들어야 할까요? 제가 알고 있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은퇴 후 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느끼며 외로움에 힘들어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스스로 고립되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하셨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속의 쓸쓸함이 점점 깊어졌다고 하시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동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독서 모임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때요? 처음엔 낯선 사람들과의 만남이 부담스러워 망설이셨지만 그래도 큰 용기를 내어 참석하셨죠. 그런데 그곳에서 오랫동안 책을 좋아하셨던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관계가 점차 깊어졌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으면 세상과 단절되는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다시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게 느껴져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본성은 관계를 맺고 서로 소통하며 살아가는 데서 행복을 느끼도록 만들어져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고립을 느낄 때일수록 우리는 의식적으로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통의 방식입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가 필수적이죠. 첫째, 경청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파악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서 어떻게 되셨나요? 같은 질문을 던지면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죠. 둘째, 공감의 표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방이 슬픈 이야기를 할 때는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많이 힘드셨겠어요. 라고 공감해주고 즐거운 이야기를 할 때는 정말 좋으셨겠어요. 라고 함께 기뻐해 주세요. 셋째, 긍정적인 대화 습관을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나이대에는 때로 건강이나 경제적 문제, 가족 문제 등 부정적인 이야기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대화 주제를 선택해 보세요. 요즘 날씨가 참 좋죠. 저번에 새로 배운 요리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런 가벼운 주제가 대화를 더 밝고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연락이 뜸해진 친구가 있으신가요? 지금 당장 그 친구에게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해서 연락드렸어요. 라는 간단한 메시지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오래된 관계를 다시 이어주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건강한 마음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엔 가족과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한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가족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가족과의 관계가 가장 가까우면서도 때로는 가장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죠. 특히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자녀들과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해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자주 만나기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오늘은 가족과의 관계, 특히 자녀와 손주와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만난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두 명의 자녀를 둔 칠십 대 아버지셨습니다. 자녀들이 결혼한 후 각자의 가정에서 바쁜 삶을 살다 보니 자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섭섭한 마음이 컸다고 하시더군요. 이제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건가? 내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무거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자신의 마음을 솔직히 털어놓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에게 서운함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아빠가 요즘 이런저런 일로 고민이 많아서 너희들하고 이야기 나누고 싶었어. 시간 괜찮을 때 한번 만나서 같이 식사할 수 있을까? 자녀들은 이 말을 듣고 얼마나 아버지가 외로움을 느끼고 계셨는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시간을 내어 자주 연락을 드리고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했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점을 깨달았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는 기다림이 아니라 표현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서운함이나 외로움을 마음속에 담아두기만 한다면 상대방은 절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먼저 손을 내밀고 대화의 문을 열 때 관계는 다시 회복될 수 있죠. 여기서 철학자 공자의 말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효는 부모를 공경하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부모와 마음을 나누는 데까지 이르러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물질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부모와 자식이 서로의 마음을 공유하고 정서적 유대를 쌓는 것이 진정한 효라는 뜻이죠. 하지만 자녀들이 바쁜 현대 사회에서 부모와 깊은 대화를 나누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자녀들이 우리와 부담 없이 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첫째, 비판보다 공감을 먼저 보여주세요. 자녀들이 고민을 털어놓을 때 그건 네가 잘못한 거야 라는 비판보다는 그래서 내가 힘들었겠구나 라는 공감의 말을 건네보세요. 이런 대화는 자녀들이 더 자주 부모에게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둘째, 자녀의 삶에 관심을 표현해 보세요. 요즘 회사 생활은 어때? 아이들은 잘 크고 있니? 이런 질문은 자녀가 자신의 삶을 부모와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셋째, 손주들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손주는 우리의 노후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존재입니다.
아이들이 자주 할머니, 할아버지를 기억하고 찾아오게 하려면 작은 것이라도 함께 할 수 있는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함께 요리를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손주가 좋아하는 놀이를 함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작은 일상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 손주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를 자신의 인생에서 소중한 존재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최근에 자녀나 손주에게 어떤 말을 해주셨나요? 그 말이 상대방에게 위로와 힘이 되었을까요? 아니면 무심코 던진 말이 상처가 되지는 않았을까요? 이제는 우리가 먼저 다가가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연결해야 할 때입니다. 가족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오래 함께하는 동반자입니다. 그들과의 유대가 깊어질 때 우리는 더욱 따뜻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노후의 금전적 안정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정된 재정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다양한 사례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노후를 준비할 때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일까요? 바로 금전적 안정성입니다. 경제적인 걱정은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죠. 특히 은퇴 후에는 매달 고정 수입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재정을 관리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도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나요? 아직 준비가 부족한데 이대로 괜찮을까? 내가 가진 자산으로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버틸 수 있을까? 걱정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걱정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얼마 전 한 다큐멘터리에서 칠십 대 초반의 한 부부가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남편은 사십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며 열심히 저축했고 퇴직 후에는 소박하지만 안정된 노후를 보낼 계획을 세웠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퇴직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건강에 문제가 생겨 치료비와 약값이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었고 그동안 모아둔 저축이 빠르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부부는 새로운 재정 계획을 세워야 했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자신의 자산을 효율적으로 나누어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기존에 살던 넓은 아파트를 정리하고 조금 더 작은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이를 통해 얻은 여유 자금으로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와 의료비를 장기적으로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산의 일부를 안정적인 금융상품에 투자해 소소한 이자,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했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분명합니다. 금전적 안정성은 단순히 많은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금전적인 안정을 얻을 수 있을까요? 첫째, 지출 관리가 중요합니다. 노후에는 수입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고정 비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죠. 매달 나가는 공과금, 보험료, 생활비 등을 꼼꼼히 점검하고 줄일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세요. 둘째, 다양한 소득원을 만들어 보세요. 퇴직 후에도 소소하게 수입을 얻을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경험을 살려 강의나 컨설팅을 하거나 취미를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시간제 일자리를 통해 사회와 연결된 삶을 지속할 수 있죠. 셋째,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한 긴급 자금을 준비하세요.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일정 금액을 비상금으로 확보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사회적 지원 제도를 활용하세요. 한국에는 노인을 위한 다양한 복지 제도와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기초연금, 의료비 지원, 주거비 지원 등 자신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미리 알아보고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여기서 우리는 철학자 스토아 학파의 가르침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고 가르칩니다. 우리의 삶에는 예상치 못한 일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현재의 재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이 부분에 집중할 때 우리는 보다 안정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재정 상태를 마지막으로 점검한 게 언제였나요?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필요한 변화를 계획할 수 있다면 노후의 경제적인 불안은 조금씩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금전적 안정은 단순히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제 방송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따뜻하고 안정적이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남겨주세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앞으로도 함께해 주신다면 더욱 풍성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욱 빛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노후의 빛나는 지혜였습니다.